다음 중 세수가 모두 정수가 아닌 유리수. 정수가 아닌 유리수야. 알겠죠? 1번은 돼, 안 돼?
답이요?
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동글뱅이 한번 쳐봅시다.
네.
1번엔 있어, 없어요?
없어요.
2번에.
없어요.
그렇지, 없지. 2분의 6에 속으면 안 되죠?
네.
그 다음에 3번은?
있어요.
뭐 있어?
2분의 3, 5분의 1.
그 다음? 오케이. 그 다음 4번은?
있어요.
뭐 있어?
3분의 5, 아, 3.5, <laughs> 7분의 4, 6분의 8.
3.5. 그 다음? 그 다음? 오케이. 답은 찾았네. 뭐야? 4번이지?
네.
그 다음에 5번에는 뭐가 있어?
마이너스 4분의 3,
또?
마이너스 2.9.
오케이. 세호야, 직업대로도 자꾸 해야 돼. 너 알고 있는 거 내가 알거든?
네.
근데도 자꾸 개념 머릿속에다 얹는다 생각하지 말고, 지금 우리가 지금 개념을 머릿속에 다 얹혀놨고 제자리에다 얹혀놨고 지금 망치질하고 있는 거야.
네. 네.
두드려 박아.
네.
알겠지? 그 다음 몇 번이야?